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계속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겨울방학을 맞아 어린 자녀들과 부모가 친척의 촌수와 호칭, 항렬 등을 배우는 대전 족보박물관 교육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포근한 날씨 속에 나들이 인파도 많았습니다. 고병관 기자입니다.
부모와 자녀가 주사위를 던지며 게임을 합니다. 족보 박물관의 어린이 교육 프로그램으로 본인과 부모 입장에서 각기 다른 친척 촌수와 호칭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직접 그린 가계도를 발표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할아버지 여동생의 며느리가 내조숙모.
친척들이 모이는 설 명절을 앞두고 교육이 마련됐는데 겨울방학이 끝난 뒤에도 매달 한 차례씩 열릴 예정입니다.
저도 모르는 게 있어서 어떻게 가르쳐 줄지 좀 고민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쉽게 배우니까 아이가 이런 호칭도 있었어요 이러면서 참 재밌어 했었고.
모처럼 포근한 날씨에 유원지에도 인파가 몰렸습니다. 신나는 놀이기구를 같이 타며 일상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가족 간의 정을 더욱 두텁게 쌓습니다.
바이킹도 타고 요 나르는 우주선도 하는데 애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너무 즐겁습니다.
오늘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을 보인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은 6에서 8도로 어제보다 높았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기온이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기상청은 월요일 눈이 온 뒤 바람이 강하게 불며 기온이 뚝 떨어져 당분간 강추위가 닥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